아니 세계분이 아니 무릎 무릎 보호대 보면 무릎 보호대를 좀 아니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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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맨날 학교
여기가
나 지금 하세요.
잡아서 우리나라
심판 봐주세요.
완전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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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대 무릎 보호대가 나오는 거예요.
관절.
그다음에 이제 엉덩이 무릎 엉덩이에다가
아니.
괜찮죠? 이거 왜 줘? 장비빨? 장비빨? 어? 장비빨?
이게 무릎
내가 이거 하고서 또 내가 이유가 많어. 이게 저 동민이 형이 두꺼운 거 두꺼운 거 주셨거든요. 공포야.
와.
야, 그 회전하는 걸 봐야지.
아니 이 정도로 먼저 하는 거라. 봤는데.
연기돼요. 연기 힘이 어디로 힘이
아니
일로 일로 충격이 가는 거를 막아주는 거예요. 일로
오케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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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그러니까 그냥 충격이 분산이.
아, 밟을
대부분이 무릎이 여기가 이렇게 충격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가니까.
자,
그냥 그게 아니라 이 보호대에서 지금
오, 나이스야. 오.
근데 이제
한 점이다.
골반이
골반이 좀 깔끔해요.
그럼.
아!
저런 게 태진이가
아!
그렇지.
죄송해요. 아, 바로 신고하는 게 아니라.
저러면 침착하게 다 죽여버리거든.
아. 바로 가, 바로 가.
내가 자신감이 없어. 조금 웬만한 자신감이 있는데.
아, 리커버리가 안 되네.
야야야.
달려서 그래서 자신감이 없으니까 나오는 거야.
드라이버. 예.
선수 몸을 거부해도 돼.
결승이에요?
아니야.
플레이가 플레이가.
하고 있다 보면 선수도
대박.
끝나고 흐르면요.
무조건 이겨야 되네.
쫙 내려오는 거야. 쫙 내려오는 거야.
세이!
이걸 딱 잡아줘.
체중을 빼. 체중을 빼라고 그러면 나같이 무릎 아픈 게 확실히 나도 무릎이
동근이 형은 그냥 지키고만 있으면 돼. 들어갈 필요 없어. 한번 타이.
나이스!
아팠었는데 체중 빼고 난 내 몸무게랑 딱 맞거든.
뭐야, 이거. 뭐야?
체중 빼면 핑계가 좋다.
나 체중이 확 늘어요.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나도 그랬었는데.
태진이 좀 쉬고 나와야 되겠다.
핑계예요, 그거. 일을 줄이면, 식이요법을 하면 일을 줄이면 많이 안 먹게 돼.
아, 저 넘어가서 안 넘어가요.
기합을 기합을 지금 욕 대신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먹으면 안 돼. 그냥 누가 저 배불리 하나 먹고,
아, 짧은 건 줄 알았어.
그냥 저녁까지 지방을 먹지 말아야 돼.
성현 씨, 요즘에 다섯 번 하니까 몸이 날라붙네.
아, 이게 지금 막잖아, 그치? 차는 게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러면 되는 거야. 가는 방향을 막으면 되는 거야.
아니, 어제 형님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거를 좀 염두에 두고 하니까 예, 좀 잘 마, 맞은 이제 감이 와요.
응. 훨씬 더 잘 되지. 응. 그렇지.
그래서 아까 회장님 준비하는 거를 보니까 이걸 다 그냥 맞고만 있더라고요.
막고만 그래.
딱 센 거는 이렇게만 맞고만 있는 거예요.
말만 하면 딱 힘주고 딱 갖다 대면.
그러면 방향만 감만 잡아가지고
그래. 그걸, 그거를 모르면, 그런 건 기본 원리를 모르면 자꾸 찬다고. 그리고 마음이 급해져. 그러니까 발이 먼저 나가.
하려고
그래.
너무 많이 해서.
혜진이도 그래서 그래.
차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자꾸
아니, 회장님도 내가 맨날 뒤에서 잔소리하는 이유가 토스하듯이 잡으면 되거든. 리시브를. 짧은 거 같은 거 토스하듯이 그냥 올려놓으면 되거든. 짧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걸 자꾸 앞으로 밀라 그러니까 뒤에서 들어오는데 앞으로 밀면 더 앞으로 가잖아. 그럼 뒤에서 쫓아가서 어떻게 올리냐. 그 자리 잡아놔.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갖다 막아만 줘야 되는데 자꾸 차니까 앞으로 가는 거야, 몸이.
오!
잘하신 거예요. 이럴 때 얘기를 그걸 왜 했어?
오, 놀라. 아, 몸을 안 가고 입으로만 해. 오! 그럼 차라리 중기라 그래요, 중기야.
그러니까 머리, 머리, 머릿속에 항상 리시브 할 때 토스하는 사람들은 토스 리시브를 생각하면 공 오는 거를 그렇게만 잡으면 되거든.
뭐하냐고. 아, 나 참.
뛰어만 주면 돼. 붙이질 않아도 되거든. 리시브. 짧은 거를. 근데 그걸 자꾸 앞으로 밀려고 차니까 뒤에서 쫓아오면 못 잡아오거든. 상대 올리기가 엄청 힘들거든.
회장님은 이제 경기 중에 또 그런 얘기를 하면 그런다 하고.
경, 근데
근데
경기 중에 안 하면 나중에 얘기를 할 수가 없어. 그거는 상황이 안 되니까 얘기를 할 수가 없다고.
근데 그게 경기 중에 잔소리 한다고 돼요.
그 잔소리가 아니라니까 그거.
파이팅만 해주는데 여기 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그 주눅이 돼야 돼.
근데 이게 본인도 답답해서 선수도 답답해서 그러고 선수도 답답해서 그런 소리 하는데 그게 귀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잔소리뿐이 안 들려요.
아니, 답답한 게.
잔소리라는 건. 그러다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게임 중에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근데 팀을 맞추려면, 팀워크를 맞추려면 어쩔 수 없이 경기 도중에 얘기 서로 해야 돼. 왜 그게 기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그 게임 도중에 팀워크를 맞출 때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해라 그래도 저렇게 해라 그래도 뒤에서 이렇게 여기 건 잡으라 그래도 저기 건 메꾸라 그래도 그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근데 이제 그게 공이 와서 몸 대야 되는데 왜 발을 대냐. 발을 대면 몸이 위험하니까 이게 장선도 똑같은 거야. 똑같은
이 발 댈 때 몸 대고 그런 거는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근데 몸이 그렇게 따라가는 거를
그거는 위치 선정이 잘못돼서 그런 거야. 길게 써야 되는데 짧게 쓰니까 짧게 써서 헤딩을 하려니까 안 되는 거거든. 그건 그거를 생각을 본인이 그렇게 해야 돼. 헤딩을 할 때 왜 이렇게 쳐박을 때는 있잖아. 나도 마찬가지야. 위치 선정을 너무 짧게 쓰면 그럴 수밖에 없어. 공이 몸으로 오는데 어떻게 또 발은 안 나가고 머리가 먼저 쳐박을 수밖에 없는 거야.
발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나도 그래. 그래서 수비, 수비 기본 위치가 상대가 차는 것보다 한 발짝 뒤에 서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렇게 수비 위치를 잡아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줘야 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토스가
어제 신발이에요?
떨어져서 하면은 쳐야 되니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저기 뭐 공이 붙으면은 좀 안에 들어가고 그런
아, 그러니까. 가면 아, 전열제한데.
어, 그러니까 토스니까 상대가 지금 있는 것 같이 토스가
이,
아, 전열제한.
네트에 붙으면 약간 한 발 정도 앞으로 들어가고 떨어지면 한 발 정도 더 떨어져야 되고, 어?
예.
그거 위치를 그렇게 잡으면 되는 거야.
갔다가 게임하면서 이제
그리고 그리고 뭐가 있냐면 상대가 네트에 붙은 걸 공격하잖아.
이게
그러면 오수들 아니면 세게 못 가.
그러니까
공을. 네트에 붙어버리면. 그럼 비빈다고. 그거는 있잖아. 여- 수비수가 우리 뒤에 수비수도 그렇고 세타도 그렇고 여유를 가져. 비비는 건 공 회전하는 거 보고 천천히 잡아도 되고.
아니 오랜만에 나왔다고 너무 앞에 서 있는 거 아니에요?
공이 느리기 때문에. 근데 떨어져 있는 거는 페인트도 빨리 가잖아. 뒤에서 툭, 툭 치니까. 그거는 다르다. 그거 자꾸 해봐야 되는 거야. 그거 맞춰봐야 돼. 그리고 그때그때 얘기하면 그거를 아 내가 위치 가서 좀 잘못했다 이런 거를 알아야 되거든. 응. 똑같아. 얘기를 너무 잘하는 사람도 위치 선택 잘못하고 너무 아깝으면 어쩔 땐 붙어가지고 비비는 것 같아 들어갔는데 차.
근데
그럴 땐 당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수비가 잘했다 하고 공격을 잘했다 하고 이렇게 수비를 하고 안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
바로 바로.
공을 충분히 보고 바운드를 회피되는 거
야, 지금 이렇게 어떻게 있는 거야?
근데
한성이가
수비하는 사람이 여유가 여유를 가지고. 야, 우리 가자고. 이제 가자.
아니
끝났어. 응?
어머니만
가자.
네.
저는 이제
이승 한번 해보자.
신발.